They asked her, "What is real happiness?" She answered, "Happiness is not fulfilling every pleasure or getting every outcome you desire. Happiness is being able to enjoy life with a peaceful mind that is not constantly craving more.
Wish I could say I was finally over you, but that's not the truth.
It is the inner peace that comes with embracing change."
Everyone always keep falling in love again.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대청소 좀 하고 옷장 정리도 하고 냉장고 정리도 하고 등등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 가을이 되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옷장도 좀 두꺼운 옷들 조금 밑으로 내려놓고 그런 식으로 좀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청소하는 날이에요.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식물에 물 줘놨고 여기도 치웠습니다. 좀 messy해져가지고 <laughs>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해놨어요. 예쁘게. 후. 여기 약간 니트랑 맨투맨 종류고요. 여기는 스트라이프 니트, 스트라이프 티, 그리고 여름 옷들, 여름 니트, 그리고 여기는 바지랑 치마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는 운동복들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진작에 할 걸 그랬어요. 진짜 그릭 요거트 간단한 것 같아요. 또 만들어 먹어야겠죠. 진짜 저 오늘의 Daily Stoic 내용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우리가 살면서 힘든 시기가 있을 거잖아요. 그 힘든 시기가 그때는 힘들지 몰라도 나중에 그런 일들이 나에게 어떤 내적인 힘을 줄 수도 있고 내가 그거를 견딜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길 수 있다고, 오늘이 아무리 힘들어도 걱정하지 말라고, 나중에 내가 그거를 견뎌낸 것이 감사한 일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정말 좋은 책이에요, 여러분. 그쵸? 네, 오늘도 Daily Stoic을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제가 진짜 가보고 싶었던 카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가보려고 해요. 지금 방 청소 다 하고 요거트 먹고 씻어야겠어요. 아우, 귀찮아.
하늘이 진짜 예쁘다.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카페 산아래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벌써 엄청 쌀쌀해요. 되게 추워요. 그래도 산아래라 그런지 닭살도 없어, 닭살. 추워. 커피랑 크로플. 맛있겠다. 어떻게 먹는 거야? 나 이거 치즈 있는 크로플은 처음 먹어. 아이스크림이네.
Wish I could say I was finally over you.
안녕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고요. 저 서점에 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광화문 쪽에 가보려고 삼청동 가서 광화문 쪽으로 걸어가려고 해요. 날씨가 좋으면은 집에 있으면은 그걸 FOMO라고 하죠. Fear of missing out. 그런 게 있어요. 날씨가 좋으면은 그걸 놓치기 싫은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나가려고요. 근데 진짜 머리를 안 감았는데 티 나나요 여러분? 드라이 샴푸를 뿌렸더니 티가 그렇게 나진 않는 것 같은데 가볼게요. 가요. 하면 저 카페 가고 싶었는데 뭔가 앉아서 책 읽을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른 데 찾아서 가보려고요. 좀 시끄럽고 안에 이렇게 딱 돼 있어가지고 가볼게요. 네, 여러분 아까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서점 갔다가 오니까 그래도 앉을 수 있어서 꽉 차 있었거든요. 그냥 Fig and berries예요. 그래놀라랑 무화과랑 블루베리랑 아가베 시럽 들어간 거 맛있겠죠? 이 그래놀라도 파는 것 같아요. 지금 보고 있는 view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소미 김밥을 사왔습니다. 이거 제육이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짜잔, 제육 keto veggie roll입니다. 우후, 쩔죠? 저 지금 완전 배고파요. 얼른 먹어볼게요. 매워. 약간 제육에서 불맛 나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일을 마치고 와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뭘 좀 먹을까 하는데 뭐 헤비한 거 먹기는 좀 그렇고 마침내 친한 오빠가 보내준 포도를 먹어볼까 해요. 포도가 엄청나게 큽니다, 여러분. 요거는 머루포도인데요. 머루포도다 보니까 엄청 포도의 그런 신맛 이런 게 없고 단 포도예요, 엄청나게. 저 처음에 오빠가 보내준다 했을 때 포도를 택배로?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하더라고요. 포장 하나하나 다 하고 에어백까지 이중으로 완충 포장을 했더라고요. 요 포도는 경산에서 난 포도인데 지리 특성상 그쪽이 되게 습하고 덥대요. 그래가지고 당도가 엄청 높다고 해요. 이렇게 하우스에서 온도 조절을 하면서 자란 게 아니고 자연 햇살을 머금고 자란 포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싱싱한가 봐요. 그래서 친환경 재배 포도고 제초제를 쓰지 않아서 엄청 건강한 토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포도 껍질에 이 하얀 거는 농약이 아니고 이게 당분의 결정체래요. 당도가 높을수록 이렇게 하얀 분가루가 많대요. 오빠가 하는 스토어 이름은 평생농부라는 곳이고요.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무화과, 배, 샤인머스켓, 애플 망고, passion fruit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주 좋은 퀄리티의 과일들 많이 get하시고 샤인머스켓이나 무화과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렇게 그릭 요거트 만들어서 얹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It's over, but it's just begun. And there's something on the tip of your tongue. Don't stay quiet. Things that we keep. You're on fire. So burn it with me. Leave it behind. Leave it behind.
네, 브리또 시켰고요. 이렇게 김치. 완전 맛있다. 안녕 여러분, 또 날씨가 좋으니까 오늘 한강을 가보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자리 잡았어요, 여기. 따릉이 세워놨고 앉았습니다. 뭐 까는 거 가져와서 저기 누우려고 그랬는데 까는 걸 까먹고 안 갖고 왔어요. No. 책 읽을 거예요. 이거는 안장이 높은 것 같아요. 이 따릉이 자전거는. 이거 말고 이렇게 옆으로 하는 게 안장이 낮아서 타기 좋은데 이거 안장이 너무 높아가지고 힘들더라고, 타는 게. 무서웠어요.